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북마케도니아의 오흐리드라는 도시예요. 여기가 워낙 좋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들어가지고 호수의 도시라서 막 관광 그런 거는 아니고 약간 휴양의 느낌인 것 같아요. 저희는 제 요새를 보러 가고 있는데요. 오늘 날씨가 꽤 햇빛이 세거든요. 이 계단 올라가야 된대요. 이거, 이거 올라가야 돼?
좋지 않아? 어.
아니 근데 보통 오흐리드 하면 그냥 먹고 눕고 쉬고인데 우리는 또 여기서 훈련을 하네.
아니, 어차피 가는 길이야. 우리가 숙소를 버스터미널 근처에 잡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걸어, 걸어야 돼.
어. 응.
걷고 넘고 해야 돼.
아, 진짜 우리 맨날 훈련이야, 훈련.
그래서 더 건강하고 좋잖아.
아이씨.
그리고 이제 점심을 맛있게 먹으면 된다고. 와, 이제 뭐 보인다.
성벽이네.
어.
어, 진짜 올드타운이야.
어. 이 성문을 지나면 올드타운이라고 쓰여있네.
오. 어. 사람이 없네.
더워서 그래.
야, 여긴 무슨 옛날 세트장 같다.
와, 이거 진짜 멋있다.
근데 오늘 우리 날씨가 사기야.
올라가는 길이 너무 예쁩니다. 경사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응.
날씨가 좀 더워서 그렇지.
나 햇빛이 되게 세, 여기 나라.
어어어어.
그래서 국기가 해 모양인 거야.
아직도 적응이 안 되는 마케도니아 국기.
저 볼 때마다 적응 안 돼 죽겠네.
어. 올라가는 길에 만난 호수인데 너무 예뻐요.
오늘 진짜 파랗다.
와, 우와, 저기 사람들 막 보트 타고 멋지다.
저기 빨리 가고 싶어.
와, 진짜 사람들 저기서 다 근처에 있네. 호수 근처에.
나 호수 근처 가서 식당 예쁜 데 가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술 마셔야지.
어, 어, 그러자고.
아, 아, 호수 되게 크다.
우와, 진짜 멋지다.
아, 여기 살고 싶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오흐리드에서 한 달 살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음,
왜 그런지 알겠다. 아니, 그래.
진짜 그냥 딱 쉬는 거지, 한 달 동안.
아니, 나는 북마케도니아 나라가 너무 낯선데 사람들, 한국 사람들이 여기를 그렇게 많이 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아시고 다들 이렇게 올까?
솔직히 불가리아보다 여기가 더 많은 것 같아. 너무 신기해.
이렇게 요새 입구에는 이렇게 Hello, <laughs> Hello. <laughs> 귀여워요. 여기 기념품도 팔고요.
응.
우리는 사지 못하지만.
그렇지. 아, 기념품 하니까 내가 오빠한테 충격 고백할 거 있어.
어. 뭔데?
발찌 잃어버렸어.
아, 진짜?
어.
가다가 끊어졌어?
몰라.
아, 잘했어. 또 사달라고 하는 거지 지금?
그렇지.
그래 그래.
어, 화 안 내네.
어. 아, 뭐 그런 걸로 화를 내.
카메라 끄, 야, 카메라 끄면 빡!
<laughs> 근데 나 화를 낸 적이 없잖아.
그렇지, 오빠 화 안 내.
어.
와.
와, 여기 지금 보면은 요새에서 이렇게 보이는 호수view고요. 이 요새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여기가 입장료가 있다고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입장료 있어.
어.
사람들 돈 낸다.
어.
우리, 우린 여기 호수 보러 왔어.
어, 호수 보러 왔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호수가 칠십 퍼센트는 북마케도니아 거고 삼십 퍼센트는 알바니아 거래요.
음.
그래서 여기 호수로 이렇게 국경이 걸쳐져 있어요.
맞아.
그래서 우리 어제 막 웃자고 얘기한 게 오리배 타다가 넘어가면 어떡하냐고.
근데 지금 여기 카메라 안 담기는데요. 진짜 멋집니다. 이거 보러 온 거예요.
여기 너무 좋다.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은 그 호수를 약간 파노라마 view로 볼 수 있다 그래가지고 멋지다.
응. 아, 멋지다. 여긴가?
응.
오, 오.
바로 옆이야.
바다 같다.
어, 그니까. 근데 여기가 진짜 멋지다 그랬어.
우와. 여기는 티켓이 있네요.
Hello, two, two please.
Hello.
Thank you.
Thank you.
Welcome.
<laughs> 어, 여기, 여기도 입장료가 있는데 별로 안 비싸요.
<laughs> 네. 둘이에서 삼백 데나르.
그러면은 와야지, 와야지.
칠천오백 원 정도죠?
그렇죠? 근데 저기에서 막 마늘 그 디핑 소스도 팔고, 어, 라키아 그 술도 팔고, 꿀도 팔고.
아, 진짜? 근데 마늘 하니까 옛날에 그 드라큘라 그 막 퇴치하는 그거 있잖아.
어, 어, 어. 어.
그 느낌이다.
<laughs> 여기 약간 그 느낌 난다.
어.
드라큘라 영화. 오른쪽은 다 무너진 것 같은데 왼쪽에 이렇게 예쁜 건물이 있어요.
어. <laughs> 갑자기?
잘하네.
오빠, 여기 아래에 돈 있다.
어? 어, 어, 어. 아, 진짜?
어, 저기.
아. 근데 원래 이 우물 같았던 건데 마른 건가?
음. 어. 몰라, 그럴 수도 있어.
어. 사람들 여기다가 하고 소원을 비나 보다. 우리 뚜진스 건강하고 행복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모두 다 건강하고 행복 가득하게 해주세요. 뚜진스 파이팅!
구독자 오십만 명!
오십만 명은 너무하다.
빨리 너 원래 꿈은.
구독자 오만 명 파이팅!
여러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제발요.
예, 오늘 댓글 백 개다.
지금 가려는 교회가 그 여기 호숫가 절벽 위에 있어가지고 엄청 예쁘대요. 기대가 됩니다.
아, 근데 여기 진짜 경치가 죽인다.
와, 교회 가는 길인데 너무 멋있네 진짜.
와, 물, 근데 물이 진짜 깨끗하다.
응, 맞아 맞아.
여기서도 바닥이 보여. 와,
와, 저 호수가 진짜 크다.
오흐리드 너무 좋네.
<laughs>
명성이 자자한 이유가 있었어. 저기 교회가 진짜 미니어처처럼 귀엽게 있네요. 저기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어요. 그리고 view가 너무 좋아요. 우와, 오흐리드 너무 좋다.
어.
그러니까 열로 내려가면은 이제 식당가 그쪽이고.
맞아 맞아 맞아.
아, 또 교회 보고 내려가면 되겠다.
어, 여기가 성 요한의 교회입니다. 입구부터 멋있다.
엄청 귀여워요. 어, 근데 입장료 있다.
어, 여기도 입장료 있네. 여기는 괜찮습니다.
아, 아,
어, 여기는 또 view 보러 왔으니까.
그렇지. 우리는 그냥 밖에만 보면 돼.
음.
근데 여기 교회는 교회를 보러 오는 게 아니라 view를 보러 오는 거네.
어. 음. 그러니까 파노라마 view를 여기서도 볼 수 있대. 와, 여기 진짜 몇 번씩이나 오는 이유가 있구나.
<laughs> 좋지.
너무 예쁘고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우리 이제 호수 주변에서 좀 뭐 맥주 좀 마셔야 되나?
그래야죠.
어디로 갈 거야?
저희는 이제 뭐를 먹으러 가죠?
저희
여기 오흐리드에서 유명한 송어!
송어!
송어 요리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와, 가는 길이 왜 이렇게 예뻐?
오빠 이거 송어인가 봐.
어? 아, 이거 밑에?
저 송어 아니야? 새끼 송어?
<laughs> 몰라, 내가 송어 어떻게 생긴지 몰라가지고. 근데 너무 적은데?
애가 지금 새끼인 거지.
아, 나중에 이제 다 크면은 그때 잡아먹은 건가?
우리 지금 이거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 와, 근데 진짜 많아.
먹으러 가자.
깔렸어, 깔렸어. 오, 귀여운 양이 있다. 양이 보고 들어가자. 에이.
안녕. 이따가 송어 줄게.
<laughs> 아, 이따 보자.
어, 사람이 없네?
어, 그러니까 여기가 아는 사람만 아는 맛집이라 그랬어. 가보자. 너무 예쁘다. 진짜 여기 와가지고 우리 제일 비싼 식사다.
어. 그니까 우리 여행 와서 제일 비싼 거 먹어.
어, 이게 보니까 이렇게 메뉴 두 개, 맥주 두 개 해가지고 육만 원이야.
응. <gasps>
저희가 시킨 스콥스코가 나왔습니다.
예.
내가 따라줄게.
이 각자 이렇게.
각자? 각자 따라?
야, 맛있겠다 이거.
미쳤다, 미쳤다. 짠.
짠. 어,
미쳤다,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저희가 시킨 튀김 오징어와 훈제 송어가 나왔습니다.
예.
<laughs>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음, 맛있다.
맛있지? 되게 부드럽지?
음, 음, 짭짤하니 맛있네.
가시가 있어요, 선생님.
음, 가시 조심해야 돼.
음, 짜.
맛있나요? 아, 그래?
응.
나도 한번 먹어볼게.
이거 빵 없으면 안 된다. 송어 엄청 짜지?
음. 어, 먹이를 노리는 맹수가 왔군.
응. 너 쟤네 엄마지?
내가, 내가 다른 나라 고양이한테 많이 당했거든.
우리를 보고 있어.
어, 뭐야, 넌 또 언제 왔어?
왜 또 누가 있어?
새끼 고양이가 있어.
<laughs> 오, 빵, 빵 완전 따끈따끈하다.
근데 이거 이거를 뭐 그냥 먹는 건가?
오빠, 빵은 진짜 맛있어.
응? 빵 맛있어?
빵 엄청 맛있어. 빵 먹어봐. 빵 진짜 맛있어.
빵이랑 송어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딱이다.
빵 맛있지?
음, 그러니까 그 느낌이야.
응.
우리 스팸, 스팸만 구워서 먹으면 엄청 짜잖아.
응, 응. 응, 응, 응.
밥이랑 먹으면 맛있잖아.
맞아.
딱이다. 아, 이래서 빵을 주는구나.
빵 진짜 맛있어.
저기요. 왜 저희한테 오셨어요? 다른 테이블도 많은데요. 네? 저기요. 야, 이 맹수들, 너희들 원하는 게 뭐야?
빵이요.
빵이야, 삥이야.
오징어요.
<laughs>
너네 무슨 사이야? 너네 무슨 사이냐고. 너네 아주 다 똑같이 생겼어. 한통속이야?
뭐라는 거야? 이러는 것 같은데.
잘 있어요, 양념장군들.
우와, 여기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좋다.
와, 그냥 정처 없이 걷다가 나왔는데 너무 예뻐요, 여기.
어.
완전 카페 거리야. 카페 거리라고 해야 되나? 술거리라 그래야 되나?
카페 해변.
카페 맥주 거리.
아, 여기서 커피 마시면 진짜 좋긴 하겠다.
그러니까 여기 너무 예뻐요, 진짜. 이게 지금 햇빛 때문에 반사돼서 그런지 이 윤슬? 이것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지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빠, 여기가 물이 확실히 깨끗하다?
어, 그러네. 이끼 많이 없고. 와, 지금 저기 윤슬 때문에 너무 예뻐.
와.
와, 이 물이 차가울까?
어, 시원해, 그냥.
물 시원해?
차갑진 않아.
그냥 미지근해?
그냥 물이야.
<laughs>
와, 진짜 예뻐.
그러니까 지금 여기 풍경이 미쳤습니다. 한번 만져볼게. 아, 미지근하네. 와, 너무 멋있어요. 요새 유럽이 진짜 완전 그거라는 폭염이라며.
지금, 지금 사십 도래, 사십 도. 근데 오흐리드는 다행히 시원해요. 그냥 딱 초여름 날씨?
음,
와, 근데 너무 시원하다. 여기서 그래서 수영하는구나. 아, 너무 좋아. 오흐리드 진짜 멋있는 곳인 것 같아요. 저기 호수가 저기부터 저기 건너편 완전 유럽 작은 마을 같죠? 아, 근데 우리도 여기 나중에 십 년 후에 다시 오자.
그러자.
여기 진짜 좋아요. 아니, 발칸을 저희가 진짜 기대 안 하고 왔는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좋아요.
음, 음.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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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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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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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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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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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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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